요즘 굴이 제철이라 굴무침하면 너무 맛있잖아요. 물기 없이 맛있게 굴무침 만드는 법 지금 알려줄게요.
나를 그냥 짓밟고 가.
굴은 팔백 그램 준비했고요. 여기에 굵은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
괜찮아, 돌아보지 마.
그리고 물을 넉넉하게 넣어주고 굴이 터지지 않게 살살 버무려가며 씻어줄게요.
내가 다봐줘 너만 하겠니.
채로 건지면 불순물도 같이 딸려오니까 번거롭더라도 손으로 한 움큼씩 건져줄게요.
이제 나를 헤아려봐. 날 위해 쉬던 그 숨은 이고 저 위에 널 위해 Just kill my ego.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씻어주고 물기를 빼줄게요. 물기를 빼는 동안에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국간장 한 스푼, 멸치액젓 여섯 스푼, 다진마늘 한 스푼, 요리당 두 스푼, 매실청 두 스푼, 고춧가루 열 스푼 넣어줄게요.
등 돌려 걸어가. You got it, you got it, yeah.
마지막으로 깨도 조금 넣고 양념장을 섞어주면 보신 대로 퍽퍽한 양념장이 되거든요.
운명은 우릴 아프게 하지만 후회할 거야.
이렇게 만드셔야 굴무침 먹을 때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 결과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청양고추 하나씩 손질해줄게요.
땅을 치고 후회하도록 난 결국 깨워.
꼭지는 잘라서 버려주고 반으로 갈라줄게요. 그리고 씨를 제거한 다음에 얇게 썰어줄게요. 쪽파는 뿌리 쪽은 짧게 썰어주고요. 이파리 쪽은 좀 더 길쭉하게 썰어서 준비해줄게요. 이제 양념장에 굴이랑 고추, 쪽파를 넣고 버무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바닥을 보면 물기가 하나도 없죠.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런데 고춧가루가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들면 고춧가루는 한두 스푼만 적게 넣으시면 돼요. 접시에 담아서 믿고 먹어보세요.